여러분들 어, 제가 플레이 일 할게요. 님들은 뭐 플레이어 이, 삼 서로 합의하세요.
어, 얘가 투입니다.
네.
예, 제가 삼입니다.
아.
예.
예, 바보 녹화한다며 바보처럼 행동하지 말고. <laughs>
<laughs>
<laughs> 왜 바보 같은 부분이 재밌는 건데?
그거는 게임에서 하라고. <laughs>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 키 외우라고. 키 외워.
에이.
외웠어.
에이.
편집 안 해.
이 외웠습니다.
에이.
키 외웠습니다.
<laughs> 갑자기 시리 됐는데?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민스비
부르셨나요?
키 좀 외워줘. 플레이어 이.
전 플레이어 삼인데요.
잘못 걸었나 보네.
<laughs>
꿀이야, 플레이어 이 외워줘.
잘 못 들었습니다.
<laughs>
이발.
<laughs>
계속. 자, V키를 눌러.
음.
자, V키를 눌러. 큐이를 눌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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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큐이가 이제 화면 전환이네요. 혹시 저만 되나요, 이거?
아니요, 다 같이 돌아가요.
아이 다 같이 돼 어이 다 같이 다 다 다
다 같이 돌아가, 다 같이, 다 같이 돌아가, 다 같이, 다 같이.
야 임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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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툴즈업 멤버는 까치호랭 우꾸꾸 민사입니다. 와!
와, 또 편집 이상해지겠네.
우!
아, 이젠 한 스테이지 트롤 안 했으니까 이젠 해야지.
무슨 소리지? <laughs>
전쟁이다.
아니지, 아니지. 자, 자, 합시다, 합시다. 이거 여기 빈통.
어. <laughs>
누가, 누구야? 문 부순 거 누구야?
아, 이건 또 뭐야?
민사는 오늘부터 쓰레기입니다. 민사, 퇴출.
예?
<laughs>
민사야, 받아!
어? 내가 밖에 너무 뭐 아
거기 뭔 일인데?
<laughs>
어, 페인트 다 쳤어? 어, 너 나가 이제.
어 다 썼어, 다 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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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근데 지지, 지지, 지지잖아. 아!
왜 안 돼?
왜 안 됐어?
뭐가 안 됐어?
뭐가 안 됐어? 어?
아니, 이거 너네가 페인트 던져서 이거 더러워져서 그렇잖아.
뭐야, 야. 어, 치워줘야죠. 너가 밖에 있었잖아요.
니네가 <laughs> 난리치느라 여기서 다섯 번 넘어졌다고 나.
<laughs>
아, 정말 이거 어? 빨리 했었으면 이거 별 세 개였는데 아쉽다.
아, 니네가 던지지만 않았어도.
다음.
니들이라니 난 던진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
<laughs>
나는 끝난 걸 그냥 밖에다 둔 건데.
<laughs>
전부 죽이겠어.
아, 이제 시멘트 뭐 하나 보다.
어, 시멘트 발라야 된다.
먼저 뜯자, 먼저 뜯자. 왜냐면은 나 이거 시멘트 상자로 필요하거든, 얘는.
아 맞네.
어,
그, 그럼 시멘트가 먼저
바르려면.
어.
아니야?
아니지. 그거 뜯고 이제 오는데 또 시간 걸리니까. 너네 어차피 여기 건너편 벽지 해야 되잖아.
어.
아, 씨발, 누가 바닥에다, 누가 바닥에다, 누가 바닥에다, 누가 바닥에다, 아, 누가 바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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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씨발.
아니야 이걸 드디어 <laughs> 일어나, 일어나.
<laughs>
정신 차려.
고, 이거 하고.
아, 여기가 먼저야?
이 방을 작업해야 되는데 이 방을 작업해야 안돼.
야, 글로 좀 들어오지 마, 임마. 너 뭐해, 웃고.
<laughs> 야.
아니,
아저씨 왔다.
던져! 아니 내려놔, 그냥 내려놔, 내려놔. 아 씨발, 너, 너 쓸, 쓸모없는 거 씨. 왜?
쓸모없는 거라니 어떻게 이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
<laughs>
아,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미안해, 미안해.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아니
시멘트를 벽에 바르고 벽지를 바르래.
잠만. 풀이야, 풀.
아, 풀이야?
어, 풀을 양동에 넣어서 풀을 칠을 하고 그 다음에 벽지를 바르는 것 같아.
음.
야, 우리 우리 좋았어. 어, 부, 우리 역할은 충실했어.
어, 잘했어.
어, 역할은 충실했어.
어, 충실했어.
어, 우리 역할은 충실했어.
어, 충실했어.
어.
어.
민사야 일어나야지.
<laughs>
민사야 일어나야지. 괜찮아 민사?
난 못 해 먹겠어.
괜찮아, 민사, 민사. 잘하고 있어, 민사, 민사.
아니 씨, 악덕 같은 고용주 시간을 왜 이따구밖에 안 줘. <laughs> 됐다. 다 했다. 다 했다.
아니야, 다 안 됐잖아, 다 안 됐어. 뾰롱 소리 안 났잖아. 내가 뾰롱 소리 듣고 나오랬지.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여기 뿅 끝.
어 어.
여기, 여기 안 발랐죠? 여기 안 보이는 거, 이거. 됐어, 됐어,
아 거기도
<laughs>
됐어, 나가, 나가, 나가.
벽이구만. 돌려, 돌려.
바닥재 누가 제대로. 아이씨, 저거 설마
아!
아 이씨.
세개 뭐야 저거.
어, 뭐가 더 안 됐는데?
또 어디 안 됐어. 또 어디 안 됐어.
와 뭐가 안 됐어.
아, 아.
돌려봐.
어디? 아니 김민!
<laughs>
<laughs>
미안해, 저거 나야.
아니 우꾸꾸 진짜 씨.
나 벽만 발랐다고.
바닥 둘 다 나야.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laughs>
얘들아 꼼꼼히 하자.
제가
그렇게 꽁꽁 숨겨 놓으면 어떡해. 분명 나한테 또롱 소리 나야 된다고.
아이고. <laughs>
확인하고 나와.
야 이거 꼽준 사람이 꼽 먹었네. 어떡하냐.
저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가고 싶어. 아. <laughs>
주세요. 왜 뺏어가요? 아, 어.
준비됐다.
준비됐어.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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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다.
준비됐다.
내가 너네한테 허용되는 욕 범위가 어떻게 되냐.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스스로 아르니.
동료를 믿는 걸 포기하셨나요?
<laughs> 어라라 이상하다.
<laughs> 이거 이거 너네 둘이 같이 협동하고 나 혼자 내 거 할게.
<laughs> 왜요?
<laughs> 어린이.
저희를 믿지 않으시는 건가요?
<laughs>
아니 내가 생각을 고민 아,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너네랑 같이 하면은 약간 꼬이는 것 같아. 너네 둘이 합이 너무 잘 맞아서 내가 거의 낄 틈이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나는 내가 혼자서 할 수 있을 만큼 혼자서 할 테니까 너네 둘은 합을 하는 게 좀 더 좋지 아니한가.
우리 쓸데없으니까 꺼지래.
<laughs>
어 나 지금 가스라이팅 당하는 기분이야.
<laughs> 팀장님이 우리 쓸데없으니까 꺼지래.
오오오오 걸리적거리니까 비키래.
우후후.
우우우우우우우우.
무슨 말이긴 해. 민상이 계속 이상한 데 쓰레기 버리고.
폭발했다.
엉엉.
<laughs>
저 눈물이 나요.
그거 웃겨서 나는
그거
또르륵
거잖아.
<laughs> 기뻐서 나는 거잖아요, 그거.
또르륵 상사의 불행 나의 행복.
무슨 소리?
잠깐만, 이게 벽돌을 먼저 쌓아서 시멘트를 발라야 되는 건지 시멘트를 쌓으면서 벽돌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하나 싸울 때마다 발라야 되는 거 아니야?
시멘트. 에헤이, 반장님 저 집에 갈랍니다.
아니, 아, 벽돌을 주워서 쌓고 그 다음에 시멘트를 바르는 것 같아.
<laughs>
약간 그 현실 현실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 똑같은 거 아닐까?
너무 너무 현실적이면은 진짜 좀 별로다.
<laughs> 해보는 수밖에 없지.
<laughs> 해보는 수밖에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아냈어. 그러니까 먼저 쟤네 오기 전까지 이걸 먼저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벽을
아, 벽을 먼저.
아.
해봐.
어.
아, 아, 와, 개 쓸데없네.
어둡디 어둡디. 어? 왜 이 벽에 바르지를 못하지? 아, 여기다 시멘트 발라야 되나 보다.
시멘트를 왜 발라야 돼?
아,
벽돌, 벽돌에다가 시멘트를 발라야 벽지를 칠할 수 있어.
아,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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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오한 개끼.
아,
아. <laughs>
<laughs> 심오한 계기.
이게 되긴 되네. <laughs>
오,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대조도연.
파악 완료, 파악 완료. 아, 맞아.
시멘트.
뜯 뜯을 게 없어.
이거 시멘트 아닌데? 시멘트 어디갔어? 화장실 안에 있네 시멘트. 오케이. 오케이. 뿌리었노. 야, 시멘트.
풀이잖아. 아저씨가 와야 돼?
어.
아저씨가 와야 되네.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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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아저씨 언제 와?
왜 그러세요?
예?
<laughs> 잠시만요.
예? <laughs>
저거 저거가 그거야. 그 민사가 말한 마, 마지막 벽에 바른 시멘트야.
아,
아, 콘크리트가 저거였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파악 완료, 파악 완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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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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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 휴,
후후.
휴, 해냈다.
휴, 좋았다.